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가 준 이거 랜덤박스를 뜯어볼 건데 뜯어볼게요. 어. 여기 있자. 으뜨뜨뜨뜨. 오, 스티커가 예쁘다. 오! 잘 까져. 있자. 어, 풀었어요. 자, 한번 까볼게요. 오, 아, 아까워. 이차. 아. 일단 다 꺼내볼게요. 먼저 얘부터. 우와, 이렇게 돼 있어요. 어떻게 까는 거지? 응? 어떻게 까는 거예요, 여러분들? 음, 아, 아하. 음. 뜯었는데, 우와, 퐁퐁포린이다. 스키시. 그리고 얘는 스티커네요. 우와, 귀엽다. 그리고 얘. 어, 얘는 포장을 잘했어요. 이거 다이소에 있는데. <laughs> 어, 정말 너무 예뻐. 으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. 오메. 오메. <laughs> 뭐지? 실이. 자, 아무튼 까볼게요. 우와. 선물 포장도 진짜 예쁘게 잘했어요. 이렇게. 어, 이건 포차코다. 오, 스티커. 오. <laughs> 이렇게 돼 있고요. 거. 또 세 번째 거. 세 번째 거는 이렇게 돼 있네요. 두근두근. 이, 너무 귀엽잖아. 어, 어. 뭐지? 뭐가 들어있지? 스티커. <laughs> 루피다, 루피. 음. 끝. 그리고 또 있는데, 이건 마지, 오, 마지막이 아니었어. 자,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요거 까볼게요. 뭔가 많아요. 이렇게. 음, 이렇게 되고, 얘도, 음, 이건 두 개 있고요. 네, 이거, 이건 세 개나 있고, 음, 메모지? 이것도 있어요. 음, 귀여워. 그리고 마지막! 마지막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이! 이게 뭐지? 우와, 이거 봐봐요. 요거는 막 그, 그냥 막 이렇게 토핑 같은 거고, <laughs> 스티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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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커. 어, 이거 아까 전에 봤지 않았어요? 스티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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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스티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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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커. 네, 스티커가 제일 많이 나왔네요. 스티커는 다 이쪽에 보관해야겠어. 아, 근데 제가 아끼는 건 따로 있거든요. 그거 이렇게 차곡차곡 모을게요. 어, 이거 근데 다 언제 치워. 저기요. 퐁퐁풀이랑 포차코 너무 귀엽죠? 자, 이거랑, 어, 지금 찍는 사람이 잘 안 해갖고요. 네, 이거 일단은 이렇게 다 모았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잠깐만. 안녕.